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입니다. 오늘은 서울 강남 개포동 일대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음, 이곳은 디에이치 퍼스티지 아이파크 어, 그 재건축 현장입니다. 상당히 큰 대규모 재건축 현장입니다. 이곳은 개포 자이르네 어, 아파트는 다 재건축이 다 되었고 음, 사람도 입주한 것 같습니다. 동네가 상당히 깨끗합니다. 이렇게 재건축된 아파트 옆에는 연식이 오래된 아파트들도 같이 공존해 있습니다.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인데요. 옆에는 이렇게 구룡산으로 통하는 그런 산책로가 쭉 같이 이어져 있고, 아파트 옆을 따라서 이렇게 산책로가 있는데, 포레스트란 래미안 포레스트처럼 점점 요즘 아파트 이름들이 길어집니다. 아마 이 아파트는 옆에 숲이 있다고 이름을 그렇게 붙인 것 같습니다. 음, 산책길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늘 아침 뉴스 기사 읽었는데 아파트 이름이 점점 길어져서 스무 자 이상은 요즘 많이 생겼고, 제일 긴 이름은 광주 쪽에 있는 스물다섯 자짜리 아파트도 있다고 합니다. 이제 아파트 이름 외우기가 점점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. 공기도 맑고 숲도 좋은데 서울 시내에 있다 보니 아무래도 새소리는 별로 안 들립니다. 지금 산책하고 있는 이곳의 이름이 달터 근린 공원입니다. 양재천을 걸으니 산책길이 총 삼 단으로 나 있습니다. 위에 언덕에 하나, 지금 제가 걷는 길, 그리고 요 밑에 하나, 이렇게 산책로가 세 개가 나란히 있네요. 이곳은 양재천 북쪽에 양재천을 따라서 쭉 나 있는 도로인데 경치가 무척 아름답습니다. 드라이브 길로 어, 최고의 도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양재천 한쪽 편으로는 이렇게 머드길이 있습니다. 맨발로 건강을 위해서 걸어 다니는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. 어, 저도 한번 걸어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감당이 안 될 것 같네요. 수많은 발자국이 있네요. 양재천변을 걷다 보니 능수버들이 멋있는 곳도 있습니다. 여기는 학여울역 뒤쪽에 있는 세텍스입니다. 전시회 같은 것이 열리는 곳이죠.
이곳은 쭉 제가 지금까지 따라온 양재천이 탄천하고 만나는 곳입니다. 탄천하고 만나서 오른쪽으로 가면 한강, 왼쪽으로 내려가면 분당이고요. 요 위에 있는 도로는 동부간선도로입니다. 참 산책하기 좋은 곳 같고 일요일인데도 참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합니다. 걷다 보면 이렇게 곳곳에 오솔길도 있습니다. 걷다 보니 이런 정자 같은 집도 있고 물레방아입니다. 저 멀리 타워팰리스도 보이네요. 강남을 다니다 보면 이렇게 곳곳에 재건축을 해서 된 새 아파트와 어, 짙은 숲으로 둘러싸인 오래된 구아파트들이 같이 공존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개포이동 주민센터 건물이 깨끗하네요. 개포동 뒷골목에는 이렇게 상가들과 음식점이 많은 그런 골목도 있습니다. 경기여고입니다. 이 건물은 백 주년 기념관이니까 벌써 역사 백 년이 됐네요. 경기고등학교는 청담동 넘어가는 곳에 있는데 경기여고는 이쪽 개포동에 있습니다. 건물과 주변의 나무들에서 확실히 오래된 역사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개포동에는 개포근린공원도 있습니다. 이것도 산에 얕은 야산에 있는 산책로인데 음, 산책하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계단 끝에 너구리 같습니다. 너구리가 산에 사네요. 개포근린공원 정상에는 이렇게 정자가 있습니다. 여기 있는 나무들을 전부 관리하려고 하는지 전부 나무마다 일 년 표가 붙어 있습니다. 어, 아마 하나하나 다 영양 상태나 그런 걸 확인하면서 관리를 하려고 하는가 봅니다. 너구리가 출몰하면 접촉하거나 먹이 주지 말고 사진도 찍지 말라고 하네요. 양재대로입니다. 왼쪽 편으로는 개포동이고 오른쪽은 대모산과 구룡산입니다. 이 넓게 건설되고 있는 재건축 단지 안에 어, 빌라가 좀 있는데 고립되어 있는 듯이 좀 외로운 느낌이 있습니다. 몇 채가 어, 둘러싸여 있네요.